혼쭐을 낼 시간이야, 릴리아. 어때, 괜찮았어?
말 많은
어, 우릴 봤잖아. 도망, 도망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뭐 왠지 그부가 날먹칠 것 같아서 아래 시작해야겠는데? 이거 벽 넘어서 날먹칠 것 같아가지고.
우와. 나와 함께 내 가지를 잡아줘, 꼬마. 이 아름다운 세상을 봐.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질 거야. 아, 이, 요?
상대는 역법했네.
내가 널 때린 거구나.
퍼스트 블러드.
내면을 들여다보려면 마음속 깊은 곳에 누워야 해.
적을 처치.
어? 그부 그거 당했다. 레전드. 그부로 다이브를 해?
영혼이 꺾이고 있어.
그거 당해야겠지.
그래서 내가 속삭이는 거라고. 이 나뭇가지를 잡을 때면 눈앞에 동산이 펼쳐지곤 해.
플래시 쿨하게 쓰네.
나야?
잘할 수 있게 도와주지. 내 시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죽네. 못됐다. 아, 탈론 스펠 다 있네. 아, 스펠 썼으면 이거 둘 다 잡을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잠에 빠지면 돼. 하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꼭 헤아릴 수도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시간이야. 사람들은 자고 내 맘속에 춤을 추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우물공 설마?
사람들, 언젠가.
맞추냐 우물공? 와, 맞았다. 근데 안 죽었다. 까비.
넌 그저 악몽밖에 모르는구나. 고! 낮에도 꾸고, 밤에도 꾸고, 아침에도 꾸고, 저녁에도 꾸지. 잠들 시간.
필살 중입니다.
같이 죽자 너도. 잘 가랑! 잘가 잘가 잘 가랑!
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 이 숲에 남아있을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어머나, 뿌리님! 넘어질 뻔했.
잘 가랑!
전장의 지배자.
자, 성장 야무지게 땡기는 중. 용 이번 건 주자. 풀공 다 썼으니까.
조용히 귀 기울이면 정말 많은 소리가 들려.
턴도 상대 턴이고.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bottom을 대놓고 같이 미네.
나 보면 안 돼.
오히려 좋은데? 어차피 깨질 타워인데 저거.
나 보면 안 돼. 나 보면 안 돼.
가성 맞춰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걸 왜 간대?
일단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
이러고 이제 전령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
꼭 담아야.
어우, 야 너무 많이 맞았다 이번에. 태가 태가 태가. 아이, 집가 집가 집.
이 발굽 때문에 난 살금살금 걸을 수 없단 말이야.
험험험. 땀 보자 이거. 지금 나 이코어 떴을 때 해야 돼 이거 그냥.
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 행운의 다섯 번째. 잘 시간이야. 난
적을 처치.
드리블. 드리블! 일로와. 꼬드라킬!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리머신 나가신다. 쭈쭈쭈쭈쭈. 캐리머신 갑니다.
잖아.
자, 다음 템. 닌탑의 라일라이 괜찮을 것 같은데? 조냐 살 돈이 당장 안 나오니까 이걸로 약간 땡키하게 간다는 느낌. 이걸 들어올라 그래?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줘.
미쳤어?
잘 가랑. 잘가 잘가 잘가랑. 어딜 들어와요? 여기 내 자리야, 내 자리.
킬.
내 정글이라고.
방금 정말 이상한 현실을 본.
욕 먹으러 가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와 함께 내 바지를 잡아줘, 쿠마.
슛? 어?
전설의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죽냐? 아, 기모치 데스네.
제압되었습니다.
스고이요. 에라이 볼링이다 이 녀석아.
제압되었습니다.
에라이 끼하는 그걸 그라. 들어올 것 같은데 그분 눈 돌아가서. 역시나.
고마워. 꿈속에서 만나.
에이 이 녀석아. 어, 미안 미안, 진짜 미안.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처치했습니다.
에이! 어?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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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누구에게나 자그마한 반짝임이 있긴
아, 뒤졌다. 아, 쉔까지 있네. 아, 에바. 그냥 뺄걸.
적 더블 킬.
아, 쉔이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죽으니까 딜이 없는데? 좆됐다. 다행히 아타칸 반대네. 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더블 킬.
야, 근데 나 다 했는데 왜 졌냐? 나 다 해줬는데 나? 왜 졌냐 뒤에?
주고 이 차 가자 아래차. 저거 못 막아 가도. 이 차를 가는 게 우리가 유리한 포지션 잡을 듯? 아, 이 차 가자니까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차 가자 했지. 이거야 얘들아. 이게 영화야 영화.
Kill.
등화?
저거 혹시 나야?
Triple kill.
게임 끝은 안 되겠다. 웨이브 없다. 라인 가자. 바론 사십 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밀어야겠다 그냥.
꼬마, 나는 나랑 간장이랑.
드디어 한번 해주나 탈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런 건 없었고요.
전속력으로 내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갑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드래쉬. 잡으면 끝.
아니면
오케이, 끝났다 이러면. 제이제이야 캐리. 진짜 십 인분 캐리다 이거는.
사람들이 잘 자라고 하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깨줘. 아, 깨, 깨줘 스바라. 와, 이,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징크스 이, 이 새끼 봐라? 캐리해줬더니 나 죽일라 하네? 와, 이런 쓰레기 같은 놈. 버스 태워줬더니 진짜 은혜를 모르는구나 가락은. 이게 가락 평균이지. 하드 캐리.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